네, 이 정도로 처리를 했습니다. 지금 백이 지금 살았다고 봐야 하는데요.
네.
아, 그렇죠. 그렇게 죽일 최정 선수가 아니죠. 지금 이렇게 두지 않고요. 이런 정도로 처리를 하는 것은요, 아주 이상합니다. 이곳 젖혀 있는 것도 있고요.
네.
다 연결을 했는데 살릴 수 있는 돌을 상대에게 좀 헌납하는 거니까요. 아, 이렇게 그쪽으로.
흑이 계속 차단 못 하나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윤준상 선수 지금 대비책이 없이 입구자 갔다가 지금 이수를 백에게 지금 헌납하면 안 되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이수를 교환해 주고서
네.
이건 일단 시간 연장책인데요. 지금 백이 여기 막는 수를 못 봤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네. 저는 그래서 아까 이거를 좀 해놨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렇게 교환이 돼 있는 것은 손해가 없어 보여요. 나중에 백이 이렇게 젖힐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젖힐 수도 있고, 지금 이것은요, 여기까지 백이 밀면은, 그래서 아직 이쪽을 한번 나오고요. 이곳을 늘자니 너무 또 중복이고요.
네.
다른 곳을 두자니 이곳이 단수가 돼 있다고 보면은요, 지금 이것을 막는 것이 지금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곳이 선수니까 이곳을 넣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자칫 잘못하다가 후수 뽑을지도 모르겠어요.
마지막 하나, 둘, 셋,
흑행마가 좀 어려워졌는데요.
지금 이곳이 굉장히 급하게 됐습니다.
다섯,
이거 굉장히 큰 악수죠.
네.
일곱, 여덟, 아홉.
계속 그쪽에는 손을 못 대고 있어요.
이곳에서 승부가 결정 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바둑은 굉장히 팽팽한데요.
네.
지금은 누가 정확히 수를 봤다라기보다는 지금 기세의 싸움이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은 글쎄요. 단수 치는 것이 일단 너무 보이고요.
백의 기쁨은 이제 이곳이 선수라는 것이죠. 이곳이 이제 끊는 수 때문에 선수가 기분 좋고요.
네.
그렇다면 이것을 단수 쳐 있다고 보고 이것도 좀 보기 쉽게 단수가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은요. 이 장면에서 이런 정도의 그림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하나, 둘, 셋,
백이 일단 자체로 거의 살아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최정 선수 지금 시간 공격도 할 겸 굉장히 지금 손길이 빠릅니다.
다섯,
또 이곳은 백이 이것을 먼저 찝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살 때 이렇게 따내게 되면은 이제 여기 느는 것까지 선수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안형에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뭔가를 더 해야 되는데 마땅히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장면이요.
다섯, 일곱,
아까 제가 이것을 밀어서 밀 때는 지금 백이 아까 젖힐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물론 이제 백이 이쪽으로 받았을 때 더 맛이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아까 했다면은 지금처럼 이 젖혀 있는 모양은 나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 바둑이 지금 복잡해졌습니다. 지금 백은 선택이 많습니다. 이곳에서 그냥 두 점을 잡을 수도 있고요. 두 점을 잡는 것이 깔끔해 보이는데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축이 안 되니까요.
네.
넷, 다섯, 여섯,
네, 이곳을 치면은 흑도 이곳을 두는 것은 안 되고요. 일단 이곳을 안 두면은 이곳을 끊기니까요. 일단 이곳을 둬야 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것을 일단 되든 안 되든 이곳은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을 내려가고요. 이제 이곳은 흑이 있고 축은 안 됩니다만은 이렇게 끊고 이것을 잇는 것도 선수고요. 여러 가지 좀 활용하는 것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일단 이곳은 내려가고요. 감각적으로 내려가고요. 백도 이런 식으로는 둘 수 없습니다. 이것은 모양 자체가 일단 좋지 않고요.
네.
마지막 하나,
이것은 오히려 백이 걸릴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것을 이을 수도 있고요.
어느새 그래프가 100 쪽으로 넘어갔네요.
백은 이곳에만 해도 6집이 났고요. 또 여기 두터움, 이곳도 단수를 쳤고요. 이곳을 단수 치면서 이곳에 단수 치는 수도 뭐 절대 선수가 됐습니다. 이런 보수적인 것들이 일단 득을 받고요.
네.
흑은 지금 일단 이곳을 나가지 않고는 좀 얘기가 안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런데 계속 그쪽은 못 두고 있거든요.
지금 정도는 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여덟, 아홉,
아, 지금도 못 두나요?
안 된다는 뜻인가요?
이곳을 내려가는 것은 붙여서 잘 안 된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돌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쭉 젖히고 끊게 되면은 네, 넘어가야 되는데 단수 치고 있는 순간에 네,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맛보기죠. 이곳과 이곳이요. 근데 이곳은 백이 넘어가면 잘 됐죠. 이것을 뭐 찝어야 되나요? 네, 이곳을 이쪽으로 찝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공격이 별것이 없습니다.
우중앙, 네.
지금 이렇게 있는 것도 자충이고요.
네.
이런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런 곳의 약점, 여기 젖혀 있는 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선수라고 보기가 또 어렵습니다. 백돌이 또 이런 정도로 오면
이 중앙 공방에서 흑이 일련의 수순들이 뭔가를 좀 얻어간 부분이 없어요.
지금 석점도 아직 잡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최정 선수가 이곳을 늘거나 아니면은 지금은 흑이 이제 두터움을 택하고 살려줬으니까요.
네.
아예 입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예 솔직하게 교환을 하고 이렇게 늘어서 산다면은 집이 제법 여러 집 났는데요.